호야, 잠깐만 기다려.
아우 매워. 어우. 어우, 아우 매워. 아, 맵다 그죠?
뭐 끓이는 거야?
이거 애들 보양식 해주려고.
어? 아까 닭 소리 나던데. 아니, 혹시 닭 잡, 우리 닭 잡은 거야?
아, 저기 닭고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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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. 닭, 아니, 닭, 닭 잡은 게 아니라 보양식 해주려고 닭 지금 끓이고 있는 거야.
아니, 아니. 알람 닭을 잡으면 어떡해.
아, 아, 그게 아니야. 닭, 닭가슴살이야 이게 닭가슴살.
아니, 그게 뭐야. 아, 그게 아니고 뭐가 그게 아니야.
이거 하얗게 안 보이네? 하얗게 끓었어.
어?
아니, 그게 아니라니까. 그게 아니고.
호야, 호야, 이건 뭐야, 털. 이건 뭐야?
아, 이게 털이 왜 묻어있지? 아, 아까 닭장에 갔었어.
아니,
아니, 근데 닭 잡은 건 아니야. 계란 있는지 확인하려고.
아니, 그럼 뭔데? 빨리 확인 좀 시켜줘봐, 뭔데?
아, 그게 아니고 이거라니까. 이 닭가슴살. 이거 애들 보양식 해주려고 끓이고, 끓이고 있는 거야.
뭐야, 몰카야? 뭐야?
어?
몰카냐고.
호야가 같이 몰카하기로 한 거야.
<laughs> 너가 날 속여? 새끼.
호야, 자리를 잡았구나 너 아주. 너, 어? 저거 이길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지금? <laughs> 뭐야? 한 십 분만 더 끓이면 이길 거야 호야. 조금만 기다려. 어. 호야, 너 보고 여기 지키고 있으라고 한 적 없어. 어? 자리를 떠날 생각을 안 해. 거기 아닌 것 같은데.
뭐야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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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촌 거 다 먹. 와, 너 한 입만 먹으랬지? 다 먹었네 이거를. 어우, 진짜.
아니, 먹어도 되는겨? 얘네들?
먹어도 돼. 뭐야, 닭가슴살 기다리기 힘들지? 오호호호호호. 껍데기 줘, 껍데기. <laughs> 아니 진짜. 어우씨. <laughs> 고기 다 익었어 이제. 드디어 몸보신할 닭가슴살 완성. <laughs> 미치겠다. 아, 왜 그래, 왜? 왜? <laughs> 이거 식으면 먹을 거야. 어? 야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아, 이거 식으면 줄 거야, 호야. 어? 어, 또. 아, 왜 그래? 좀 참아. 아니, 좀 참아. 좀 참아, 좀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좀만 기다려. 조금만, 조금만 참자, 조금만. 식혀서 먹자. 알았지? <laughs> 먹어. 천천히 먹어. 호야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천천히 먹어. 어. 순식간에. 안 돼! 호야, 그거 먹으면 안 돼. 그건 안 돼. 그거 나머지 애들 거란 말이야. 너 네 거 먹었잖아. 이거 먹었잖아. 하루 지금 자, 달라고 지금 계속 짖잖아, 지금. <laughs> 하루 지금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하루야, 하루, 조금만 기다려. 어, 작은 삼촌 어디 갔어? 밥 주다 말고. 하루야, 기다려. 삼촌 올 거야.
아니, 어도, 야, 여기 여기 다 집에서 먹는 거야.
뭐, 뭐, 없어.
되게 순식간이야. 순삭이야, 순삭. 이거 뭐 얘네 한 번 씻고 그냥 끝나나 봐.
어.
음. 이거 어, 괜찮아.
아, 아니, 아니. 이 정도면, 이 정도면 되나? 호야, 이거 뭐, 왜, 불 왜 담, 왜 담는지 알아? 닭가슴살 넣어서 삶아줄 거야. 응. 아자.
이제 불을 지피는 일만 남았어. 이제. 이제 장작을 가져와서 쪼갠 다음에, 우리가 또 작년 겨울에 불 많이 지펴봤잖아. 이제 달인이야. 어디 뭐 어디 저기 뭐야 곰탕집 이런 데 취직해도 불 지피는 거 하나는 일 등이라 잘 뽑힐 것 같아. 응. 불을 한번 지펴볼까? 마른 마른 장작을 해야 되는데 비가 많이 와갖고 이거 다 마른 건가 이거?
말랐었는데 다시 젖었을 것 같은데.
비닐이 다 그 태풍에
그치?
말랐을 것 같은데 이거?
오. 오. 좀 센데. 이거, 이거 불 붙이실 때 저희가 작년에 터득한 건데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붙이는 게 아니에요. 여기다가, 여기다가 이렇게. 아셨죠?